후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름이 시작되었습니다. 더운 날씨 속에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금년 봄 본재단의 북한 사업에는 큰 진전이 있었습니다. 먼저 지난 5월 11일부터 16일까지 평양을 방문하여 지난 98년부터 북한과 공동으로 8년간 진행해온 옥수수 연구 사업을 토대로 금년부터 본격적인 최종 종자 생산을 위한 시험 재배를 실시하여 빠른 시간 내에 옥수수 사업을 종결하여 식량 문제를 우선적으로 해결하기로 하였습니다. 또한 며칠간의 실무적인 금년도 파종 사업에 대한 토의를 통해서 북한 농업연구원 연구팀과 성공적 종자 개발을 위한 구체적인 이야기를 나누었고, 본 재단은 북한의 지속적인 옥수수 육종 연구기술을 전수하고 더불어 비료, 농기구 등 농업지원 사업을 진행하기로 하였습니다. 이어 5월 30일에는 개성을 방문하여 시험용 종자를 전달하고 성공적으로 파종될 수 있도록 북한 연구원에게 기술을 전수하였습니다. 또한 6월 8일에 제53차 대북 지원으로 봄 뒷거루 농사를 위해 옥수수 종자 5톤과 시험용 종자 및 교배봉투 4만 장을 남포를 통해 지원하였습니다. 앞으로도 본재단은 북한의 단기적인 식량난 해결을 위하여 종자, 비료, 농기구 지원뿐 아니라 옥수수 종자 개발에 성공하여 종자 수출 등을 통해 경제적 수익을 늘릴 수 있도록 협력하여 연구를 진행해 나갈 것입니다. 국제옥수수재단의 북한 사업은 후원자 여러분의 후원으로 지금까지 진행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동포들의 생명을 살릴 수 있도록 후원자 여러분의 더 많은 관심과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 이름 높여드립니다. 주의 나라 찬양 속에 임하시니 능력에 주께 찬송하네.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언제나 동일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영원히 다스리네.